사람이 물속에서 숨을 쉴 수 있을까? 우리가 숨쉬는 공기는 산소가 가득하지만 물속은 다르다. 물속에는 산소가 있지만 공기처럼 자유롭게 호흡할 수 없다. 인간의 폐는 공기 중의 산소를 흡수하도록 진화했다. 물속에서 숨을 쉬려면 폐 대신 아가미가 필요하다. 아가미는 물속에 녹아있는 산소를 직접 혈액으로 전달한다. 그래서 물고기는 물속에서도 숨을 쉴 수 있다. 만약 인간이 물속에서 숨을 쉬려 한다면 폐는 물을 걸러내지 못해 위험하다. 물속에서 숨을 쉬려는 시도는 생명의 위협이 될 수 있다. 하지만 우리는 물속에서 숨 쉬고 싶다는 호기심으로 새로운 기술을 만들기도 한다. 기술은 인간의 한계를 넘어서는 도구가 된다. 결국 물속에서 숨 쉴 수 없다는 사실은 인간과 자연의 차이를 알려준다. 그 경계에서 우리는 생명의 의미를 다시 생각하게 된다.